할렐루야. 하나님께는 영광, 우리들에게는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 지갑을 열고 돈 가져오는 게 어렵죠. 이걸 잘하는 사람을 사업가, 사장이라고 그러죠. 다른 사람 머리에다가 내 생각 집어넣는 것도 어렵습니다. 근데 이걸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을 선생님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어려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죠. 마누라. 돈도 가져가고 생각도 주장해서 집어넣고. 예전에 어떤 공처가가 있었는데 월급 받고 밤늦게 집에 오는데 집 근처에서 강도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위협하면서 돈 내놓으라 그래요. 이 사람이 돈 없다 그러면서 버텼습니다. 그랬더니 강도가 화가 나서 빨리 내놔, 안 그러면 칼로 찌른다. 그랬더니 공처가가 그럽니다. 아니, 나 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 마누라가요, 불같은 여자예요. 집 근처에서 강도 만났다고 그러고 빈손으로 가면 믿을 것 같습니까? 그 말했다가 오늘 마누라한테 맞아 죽어요. 그랬더니 그 강도가 답답하다는 투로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아, 이 사람아, 우리 마누라도 성질 있어. 근데 내가 오늘 한 건도 못했다 그러면 우리 마누라가 믿을 줄 알아. 그러더랍니다. 자, 본래 결혼은 행복하려고 하는데 요즘 들리는 뉴스를 보면 행복의 장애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의 장애물 세 번째 시간입니다. 복음의 여정에 장애물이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복음의 장애물 첫 시간에 잘못된 판단 말씀드렸고, 두 번째 장애물 잘못된 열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세 번째 장애물 잘못된 선택에 대해서 말씀 나눕니다. 인생에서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하며 살게 됩니다. 근데 바른 선택과 잘못된 선택이 있죠. 잘못된 선택을 계속하면 끝내 복음이 단절돼요. 좋은 소식이 완전히 끊기게 됩니다. 영적인 암 말기에 이르면 영적 죽음, 즉 희망상실에 도달하게 됩니다. 더 이상 꿈이 없어요. 비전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결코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배경은 이런 내용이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출애굽하고 나서 광야를 지나서 드디어 가데스바네아라고 하는 이스라엘 그 남단 지역에 도착을 합니다. 가나안 남쪽 지역. 그리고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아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들이 정탐하고 와서 보고를 하는데 참 좋은 땅이라고 보고를 하죠. 그 증거로 과일들도 가지고 왔습니다.
적어도 가나안 땅이 좋은 땅이라는 데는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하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생각이 갈라집니다. 10명은 자신들이 결코 이길 수 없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하고 2명, 즉 여호수아하고 갈렙만이 긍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갈렙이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강력하게 말하는데 그러자 부정적인 10명이 그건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조금 전에 좋은 땅이라고 말했던 말까지 바꿔버려요. 그러면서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이다, 안 좋은 땅이라고 얘기를 해요. 문제는 대다수의 백성들이 이 거짓말을 믿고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다 약속의 땅을 얻지 못하고 거기에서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교훈을 얻으려고 합니다. 잘못된 선택하는 사람에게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우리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잘못된 지식의 선택입니다. 잘못된 지식의 선택. 여러분, 우리 앞에 항상 어떤 지식, 정보, 뉴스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제대로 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틀린 정보 혹은 나쁜 정보를 선택했습니다. 가짜 뉴스를 믿은 거죠. 그들 앞에 놓여져 있는 두 가지 정보 중에서 잘못된 정보, 이걸 믿고 선택을 합니다. 불신앙적인 지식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본문 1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모든 백성이 소리 높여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통곡을 합니다. 왜 그럽니까? 부정적인 견해, 즉 잘못된 지식을 믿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꿈꾸던 가나안 땅, 이것은 거민을 삼키는 나쁜 땅이다. 이 말을 믿고 그 거민 앞에서 자기들은 메뚜기 같다 이런 말만 믿고 이런 부정적인 10명의 말을 철저하게 믿기로 선택을 합니다. 불신앙적인 지식인데 그것을 선택한 거죠. 그들의 꿈을 이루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런 보고를 확실한 정보라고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꿈을 상실하니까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이들이 울었던 이유는 잘못된 정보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인데 하나님이 주는 위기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이죠.
예전에 세계 2차 세계대전 때 그 초기에 영국의 한 작은 배가 중요한 임무를 띠고 미국을 향해서 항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적선들의 공격을 염려하는 선장에게 상관이 위험에 처할 때마다 무전을 치면 곧 답신이 갈 거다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 항해하다가 실제로 멀리 적의 함선이 나타나니까 선장이 급히 무전을 쳤습니다. 그랬더니 답신이 옵니다. 다 알고 있다. 우리도 적을 보고 있다. 우리가 당신 곁에 있음을 잊지 말라. 결국 무사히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뒤에서 갑자기 뭐가 나타나요? 보니까 잠수함이었습니다. 잠수함이 보이지 않게 물속에서 따라오면서 그 배를 지켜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들 항상 가장 중요한 걸 잃어요. 잊어먹어요. 그게 뭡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근데 하나님을 배제하고 내리는 선택은 항상 잘못된 선택이 돼요. 여러분은 온전한 지식을 가지고 계십니까? 잘못된 선택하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잘못된 감정 선택입니다. 우리 모두 감정이 있죠? 그런데 기뻐해야 될 때 이들은 절망을 선택을 합니다. 나쁜 것을 선택하는 거죠. 그들 앞에 놓여져 있는 두 가지 가능한 감정, 희망이냐 절망이냐. 이 선택 앞에서 그들은 잘못된 감정, 즉 절망, 부정적인 감정을 선택합니다. 본문 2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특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이 부분을 생각해 보세요. 애굽에서 전에 죽었거나 오다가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들이 왜 죽고 싶어 합니까? 혹시 미래에 전쟁하다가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과거에 진작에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죽기가 두려워서 진작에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우습지 않습니까? 죽을까봐 죽음을 원하는 거예요. 복음의 장애가 되는 잘못된 선택하는 사람들은 잘못된 감정 선택을 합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 잘못된 결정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삶에서 결정해야 할 때가 옵니다. 그런데 바른 결정을 선택해야 합니다. 근데 이들은 잘못된 결정 혹은 나쁜 결정을 선택을 합니다. 3절에 보면 이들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그러면서 결정을 합니다. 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잘못된 결정을 선택합니다. 순종이 아니라 반역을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모세 지도력에 완전히 반기를 든 것이죠. 하나님 인도하심에 완전히 반역하기로 하는 결정입니다. 가나안 땅에 가지 않겠다, 이런 결정이에요. 더 나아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럽니다. 그러기 위해서 한 지휘관을 세우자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버리고 자기들이 지도자를 선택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인본주의의 극치에 도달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반역을 보면서 6절에 보면 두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으면서 말립니다. 그리고 7절부터 9절에 보면은 바른 결정을 촉구합니다. 그러나 이미 반역의 횃불이 너무 높이 타올랐습니다. 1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이거 엄청난 사건입니다. 바른 결정을 촉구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오히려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온 회중이, 이들이 전부 하나님을 믿는다는 교인들인데 이미 반역의 불길은 끌 수 없는 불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십니다. 10절 후반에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전염병으로 죽이겠다고 하십니다. 이번에도 모세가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는데 즉결 심판은 면하지만 동시에 한 가지를 그들의 삶에서 확실하게 빼앗아 가십니다. 뭘까요? 꿈. 그들의 꿈을 빼앗아 가십니다. 이건 동시에 약속의 파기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거를 주겠다 했던 그 약속을 이제 취소하십니다. 가나안을 결단코 보지 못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한 가지를 막습니다. 뭘 막죠? 그들의 계획. 그들의 계획. 그들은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계획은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원하지 않았던 광야에서의 삶이 전개됩니다. 평생을 광야에서 복음의 누림이 단절된 삶을 살다가 죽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지식과 정보를 선택하는가, 그리고 어떤 감정을 선택하는가, 그리고 어떤 결정을 선택하는가 주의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음이 단절돼요. 그리고 꿈을 상실하는 삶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달리 바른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었죠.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본받아야 됩니다. 이 두 사람에게도 몇 가지 특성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바른 지식의 선택입니다. 본문 7절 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자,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그리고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을 직접 가서 보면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 좀 입장이 다릅니다. 근데 좋은 곳을 보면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8절 초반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합당한 지식이죠. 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이들에게 있었던 중요한 지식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에요. 그들의 정보, 그들의 머릿속에 하나님을 중심에 놓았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중심의 지식, 하나님 제일주의의 정보를 그들은 선택했던 것입니다. 교회 다 다녀도 이거 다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들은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누가 시작했냐면 길선주 목사님이 시작하셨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은 요한계시록을 만독을 했다 그래요. 백독 천독이 아니라 만 번을 읽었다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 대한 관념이 굉장히 강한 분이셨습니다. 이분이 1869년생이고 1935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우리 같은 세상은 전혀 보지를 못한 분이죠. 그래서 이분이 살던 당시에 사람들은 뭐 달나라 간다, 이건 거의 황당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비행기도 잘 모를 때거든요. 근데 이분이 강단에서 자주 하시던 예언이 있었다 그럽니다. 불온한 장래, 얼마 멀지 않은 장래에 사람이 우주를 여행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가까운 미래에 사람이 우주를 여행한다. 그 당시에는 참 황당한 이야기 같은데 그 말씀을 듣고 자랐던 분들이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참으로 안다는 것은 무지한 말을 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믿음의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바른 지식을 선택합니다. 여러분도 꼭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바른 선택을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의 둘째 특성은 바른 감정의 선택입니다. 이들이 복음에 합당한 감정, 긍정적인 감정, 용기를 선택합니다. 9절 초반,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본래 개역성경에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렇게 번역했었죠. 미국 성경 같은 경우 이것은 우리 브레드다, 빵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참 멋진 말 아닙니까? 그들은 우리 밥이라. 먹이보단 밥이 전 맞다고 보는데 먹이는요, 짐승의 밥을 먹이라 그러는데 우리 짐승 아니잖아요. 사람이니까 <laughs> 우리 밥이라고 하는 게 좀 더 맞습니다. 자, 주어진 환경이 쉽지 않아 보여도 믿음의 사람들은 긍정적인 감정을 선택해서 그 환경을 극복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소위 불가능의 벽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 표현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우리 밥이라. 남들이 두려워하는 환경을 보고 오히려 우리 밥이다 이렇게 말할 만큼 긍정적인 믿음을 그들은 가졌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자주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랬는데 어려운 환경을 맞을 때마다 그 환경 앞에 그들은 우리 밥이라 이렇게 여러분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고등학교 때 어머님이 그래요. 공부해라. 그럼 걱정 마세요. 서울대 갈 테니까. 그럼 서울대는 아무나 가냐? 그럼 아예 안 받아주면 제가 세계 최고라고 하는 하버드 갈게요. 서울대도 못 가는 사람이 하버드 어떻게 가냐? 그럼 안 받아주면 내가 하버드 사가지고 들어가 버릴게요. <laughs> 그럼 어머니도 웃고 지나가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감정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모든 믿음의 용사들에게서 이런 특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골리앗은 거대한 사람이었죠. 이스라엘 모든 군인이 두려워하는 블레셋의 용사였습니다. 보통 사람들에게 불가능한 벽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골리앗이 결코 불가능의 벽일 수 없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나아갔고 물맷돌로 그 거인을 쓰러뜨렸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에스더의 경우도 자기 민족이 멸망할 위기에 처했을 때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고 금식하고 나아갔죠. 그리고 민족을 살리는 영웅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은 우리 먹이라, 밥이라 이런 감정을 가졌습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른 선택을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의 셋째 특성은 바른 결정의 선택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반역으로 돌아섰습니다. 대세가 기울었어요. 이제 나서봤자 손해만 봅니다. 잘못하면 자기 생명이 위험합니다. 그런데 그런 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나섭니다. 60만의 남자들의 분노를 단 2명의 사나이가 맞섭니다. 그야말로 죽으려고 작정을 한 거예요. 이들은 홀로서기 훈련이 된 사람들입니다. 여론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습니다. 60만의 분노의 불을 단 2명의 사나이가 맞불을 놓으면서 나섭니다. 그야말로 죽으려고 작정한 거죠. 바로 이게 자기 십자가를 지는 행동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제자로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됩니다. 이들은 오실 예수를 바라보는 참된 주님의 제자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른 선택은 중요한 시점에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한 이들의 선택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였겠죠. 그들은 사실상 죽은 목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들은 부활합니다. 십자가를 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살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살리시죠. 이들은 죽지 않고 부활의 영광을 체험했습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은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란 예수님 말씀대로 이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놀라운 약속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대로 이들은 결국 가나안 땅을 얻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전염병으로 멸하시겠다고 하셨을 때 모세가 기도로 하나님께서 사하시고 전염병으로 인한 전멸은 피하게 됩니다. 그러나 본문 뒤인 민수기 14장 22절 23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약속의 땅을 결코 보지 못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22절에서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 이 말씀이에요. 이것은 출애굽하고 나서 10번째 하나님께 불평하고 불순종한 사건이었다는 뜻입니다.
처음에 몇 번은 이들이 불평해도 아무런 벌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냥 다 들어주세요. 그런데 어느 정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이건 경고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잘못된 열정, 그때 3,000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제 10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고 계시다 이거예요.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잊어주세요. 근데 회개하지 않고 쌓아두는 죄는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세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악의 잔이 전부 완전하게 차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복음, 좋은 소식을 주는 분이십니다. 복음은 희년, 즉 모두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핵심입니다. 근데 그 복음의 여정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만나의 교훈을 따라 살고 십계명의 교훈을 따라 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반면에 계속 불평, 불만하고 의심하면 심판의 날이 오는데 암이 1기, 3기, 2기, 3기 하면서 말기에 도달하면 죽게 되는 것과 동일합니다. 결국 복음이 단절돼요. 꿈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장애물을 꼭 피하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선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지식, 잘못된 감정, 잘못된 결정 하지 마세요. 그게요, 교인 모두의 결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저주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됩니다. 여호수아 갈렙처럼. 그래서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복음의 장애물이 있음을 기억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온전한 선택을 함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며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며 끝내 우리 삶 속에 약속의 땅을 성취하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